네, 오늘은 육십팔 페이지, 페이지 육십팔 페이지입니다. 음, 문장제로 되어 있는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관련한 문제인데, 이렇게 문장제로 되어 있을 때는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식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문제 한번 읽으면서 식을 적어보겠습니다. Y는 로그 오의 x, 이 그래프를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후 그랬습니다. 자, 이거를 x축에 대해 대칭이동을 하게 되면 y의 부호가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y는 로그 오의 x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마이너스를 미리 넘겨놓는 게 좋겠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y축 방향으로는 m만큼 했고 x축 방향으로는 n만큼 평행이동을 했다고 했습니다. 맞나요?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죠. Y 대신에 y 마이너스 n, x 대신에 x 마이너스 m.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로그 오의 x 마이너스 m에 플러스 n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누구와 같다고 했냐면 문제에서 마이너스 로그 오의 x 플러스 이 플러스 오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답은 n은 오, 마이너스 m은 이, 그렇죠? 나머지는 다 똑같죠, 그렇죠? 그래서 끝났습니다. m은 마이너스 이, n은 오 하면 되겠습니다. 자, 페이지, 페이지 육십구 페이지입니다. 대소관계 비교 문제인데요. 자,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음, 지수함수에서 대소관계 비교할 때도 어떤 부분을 똑같이 만들어야 되죠. 예를 들면은 이제 이의 세제곱과 이의 네제곱이면 이가 같아야 됩니다, 일단은. 그러면 위에만 확인하면 얘가 더 크므로 전체 더 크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때 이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 부분이 큰 수가 전체가 더 큽니다. 사가 삼보다 크기 때문에 이 전체가 이 전체보다 크단 말이죠. 하지만 이가 아니라 이분의 일이라 그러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그렇죠? 얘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사, 사고 삼이라 하더라도 이분의 일이 영과 일 사이의 숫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부분, 지수 부분이 작아야만이, 얘보, 얘보다 얘가 더 작죠. 작아야만이 더 작은데 실제로 이 수는 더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수함수의 어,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의 형태를 생각해 보면은 알 수 있는데, 로그도 똑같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면 로그 삼, 로그 삼의 십일과 로그 구의 팔십오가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개의 크기 비교를 하려고 하면, 자, 일단 똑같아야 되는데 지수 같은 경우 이 부분이 같아야 되죠. 그렇죠? 로그의 경우에는 이 부분이 같은 게 제일 좋습니다. 할 수 있다면 이렇게 바꿔주는 게 제일 좋은데 삼이고 이건 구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얘를 바꾸는 게 좋겠죠. 그러면은 자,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 했을 때 얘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얘는 구는 삼의 제곱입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공식 중에서 여기 일 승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이런 공식이 있죠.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이 있을 때 이것은 n분의 n 앞으로 튀어나가고 로그 a의 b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기에 구가 삼의 제곱으로 바뀌면서 여기 일 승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분의 일이 튀어나오고 로, 로그, 로그 삼의 팔십오가 되겠죠. 다시 또 로그의 공식 중에서 어, 로그 그 a의 b의 m제곱이 있으면 이 m제곱이 앞으로 내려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내려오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거꾸로 이게 내려왔었던 것처럼 여기 있던 것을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러므로 얘가 올라갑니다. 로그 삼의 팔십오에 이분의 일 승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는 누구냐 그러면 로그 삼의 팔십오의 루트를 의미하죠. 그렇죠? 왜 그러냐 그러면 여기에 이가 사실 생략되어 있는 거죠. 이가 여기 일 생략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루트 m제곱에 a의 n이 있으면 지수 법칙에서 a의 n분의 n이라는 이야기 했었다. 그렇죠? 그러므로 이분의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놓고 나면, 근데 얘를 이까지 바꿔놓고 나면, 바꿔놓고 나면 얘와 비교가 가능하죠. 얘와 로그 삼의 십일 비교해보면 똑같이 로그 삼이 보인다. 그렇죠? 그러면은 십일이 크냐 이게 크냐의 문제입니다. 그렇죠? 십일이 큽니까? 제곱근 있고 오가 더 큽니까? 이 제곱은 사실 생략할 수 있다. 그렇죠? 이게 루트 안에 들어가면 얼마죠? 루트 백이십일이죠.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 더 큽니다. 얘가 더 큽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삼이 일보다 크다. 그렇죠? 삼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큰 숫자를 두 개를 비교했을 때 클 때 이 전체가 더 큽니다. 그러므로 얘가 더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이 번 문제는 자, 로그 이분의 일에 삼이고 로그 팔분의 일에 삼십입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자, 밑이 같으면 좋다 그랬는데 이분의 일이고 팔분의 일이죠. 자, 그럼 팔분의 일을 바꿀 수 있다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팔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세제곱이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럼 똑같은 방, 아, 팔십이 아니고 삼십이네요. 요거 방식으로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거는 삼분의, 삼분의 일 튀어나오고 로그 이분의 일에 삼십이 됩니다. 그럼 똑같은 방식으로 로그 이분의 일에 삼십에 삼분의 일이 되겠죠. 올라가니까. 그렇죠? 그럼 이거는 똑같은 방식으로 로그 이분의 일에 세제곱에 삼십일이 붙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위에 이 또 이놈하고 비교를 해보면 얘는 로그 이분의 일의 삼이죠. 그렇죠? 그럼 이 부분은 똑같다, 그렇죠? 그러면 얘와 얘만 생각하면 되겠네, 그렇죠? 그럼 삼이 클까요? 세제곱에 삼십이 클까요? 라고 했을 때 어, 얘를 세제곱근 넣어주면 됩니다. 뭐 간, 방법 간단합니다. 세제곱 넣고 세제곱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맞죠? 그러면은 똑같이 생겼으니까 그러면 삼분의 원래 삼분의 삼분의 삼, 삼분의 삼의 세제곱 하니까 약분되어서 일 되게 삼 되겠죠. 그러면은 이십, 이거는 이십칠이죠, 그렇죠? 이십칠이 큽니까? 삼십이 큽니까? 이게 더 크다, 그렇죠? 얘가 더 큽니다. 얘보다. 얘가 얘보다 더 큽니다. 하지만 이 전체로 이야기하게 되면 얘가 더 크죠. 왜? 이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의 숫자이기 때문입니다. 어, 뭐 또 하나 아까 이야기하면 삼이 크냐 삼십이 크냐 했을 때 이것도 푸는 방법 중에 세제곱 그냥 바로 해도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것도 이십칠 나오고 맞죠? 이번엔 얘가 삼십이 나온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해도 됩니다. 수고했습니다.